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나TV의 정유나입니다. 오늘도 미경 언니 모시고 재밌는 토크 이어갈 예정인데요. 우리 미경 언니는 저처럼 바로 북한에서 한국으로 온 게 아닙니다. 중국에서 상해라는 도시에서 아주 똥똥거리면서 북한식으로 잘 적응해서 사셨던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언니는 아마 한국에 와서 한국분을 보신 게 아닐 것 같아요.
그렇죠.
상해 하면 또 대한민국 분들 제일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일 처음에 언제 한국 분들을 보셨어요?
여러분, 되게 신기했던 게,
네.
중국에서 바로 상해를 간 게 아니고 연변에서 한 3년 정도 살았어요.
거기도 또 한국 분들 많이 가시죠.
그렇죠. 식구들 다 오느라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일을 하는데 제가 일을 하는 옷 파는 가게에 있는 이쪽 옆에 그 저기 한국 분들이 뭐 이렇게 장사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우선 연기를 나왔을 때 밥 먹으러 가는데 경복궁 하니까 한국 분도 있고 그 다음에 가니까 또 한국 분이 거기 주인이신 거야.
네. 아, 경복궁이면 식당?
식당 밥 먹으러 갔는데 근데 거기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데 보니까 경복궁하고 그 한국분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는 어떤 사람들일까?
네.
나는 그냥 조선족들이 그냥 그 식당을 하는 줄 알았는데 조선족들도 뭐 게장집하고 조선족들도 하는 데가 많으니까 그렇게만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한국분이 그러니까 말투가 다른 거지.
말투가 어땠어요?
조선족보다 나 그 사장님이 하는 얘기가 아니 그냥 막 여기가 꿀 발랐어 귀에 그냥 사록사록 녹는
간이 막 간질간질하죠.
싹싹 녹는 소리야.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뭐 어쩌고 하는데 어머 이거는 안 들어보던 <laughs> 목소리가 안 들어보던 톤이 자체가 우리 평양말 개성말에 완전 녹는다 그러는데 그건 저리 가라 녹는 거야.
맞아. 안 들어보던 액센트. 아, 비교도 안 되죠.
그리고 경복궁 하면 그래도 북한에 있는 게 아니고 남한에 있으니까 아, 한국 사람이다 이렇게 하고 그때
북한이야 옥류관이라고 해갔지 뭐 경복궁이라 하나 뭐.
그러니까 근데 그때만 해도 그 남한 사람이다 한국 분이다가 아니라 남조선 놈이다
남조선 놈이다. <laughs> 맞아요.
하고 막 긴장해 있는데 말투가 나만 긴장했지 그분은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고 나하고 눈도 안 마주치고 그러는 거야. 그래 어머 그래? 조금씩 풀리면서 먹으면서 <laughs> 뭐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그때 처음으로 그렇게 보고 나서 아 진짜 한국 사람들은 이게 뭔가가 때깔이 조금 다르구나. <laughs> 때깔이 다르더라고요.
피부도 다르고.
이게 모든 풍기는 향이 다 달라. 아 이게 남조선 사람이구나. 만 했지.
네, 네.
그렇게 하고 일을 하면서 한두 사람씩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뭔가가 여기 속에서 이렇게 높아있던 어떤 그 경계심이 자꾸 조금씩 내려지고 내려지고 내려지는 거야.
음. 오.
뭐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거야.
어.
그렇게 하고 상해를 들어가서 뭐 그 저기 KBS, SBS, MBC도 봤지만 상해는 한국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그것도 또 그 공항 쪽에 홍처 공항 쪽에는 한인타운 같이 한국 사람들이 막 몰려 있는 데가 있다 보니까 완전 바뀐 거지, 한국 사람들. 어머, 이거는 <laughs> 북한 사람 만나면 경계를 해야 되겠다. 내가 잡혀가니까. 근데 조선족보다도 더 한국 사람들이 더 이렇게 더 가까이 가고 싶은 거야.
그렇죠.
한국에 대해서 자꾸 알고 싶고.
어. 근데 언니 그 북한에서 교육받은 대로 한다면 이 남조선 놈이 와서 나를 납치해갖고 한국으로 데려갈 것이다. 이런 두려움은 없었어요?
근데 제일 처음에는 막 그렇게 연기를 있을 때는 내가 북한 사람이란 걸 저 사람이 알까봐 무섭고 한국 사람들이 알까봐 무섭고 두렵고 이러다가 상해에 가니까 뭐 조금 이게 부드러워지면서 아, 저 사람이 저분이 어떻게 좀 도움받으면 한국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오히려 잡아서 좀 갔으면 좋겠죠, 오히려.
음, 음. 아, 오히려 반대로. 이야, 와, 그때는 언니 한국에 이렇게 대한 걸 다 알고 계셨군요.
그렇지, 그렇지.
그 중국 안에서 한국 사람 하면 중국 분들은 어느 정도로 이렇게 생각해요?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엄청 돈이 많고 부자들만 있는 어떤 그런 그 나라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 한국 사람이라면 내가 그때 지금부터 뭐 20년 전이죠.
응. 아,
그때는 한국 사람이라면 우선 좀 숭배하는, 응, 그러고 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지금 생각해도 좀 예의도 좀 바르시고 남한테 피해를 주려고 안 하는 이런 본인들만의 선이 있잖아요.
음, 음, 아,
그런 게 좀 느껴지고 했기 때문에 나하고 다르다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존경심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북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우리도 한반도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북쪽에서 태어나느냐 남쪽에서 태어나느냐에 따라서 저렇게 다른 취급을 받는다라는 걸 알았을 땐 좀 어땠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이분들은 자유자재로 막 다니잖아요.
음,
그리고 제가 그 공장에서 일을 할 때 바이어들이 오시는데 뭐 일본에서 들어오는 길이야.
음,
뭐 어디서 들어오는 길이야.
어,
그러니까 뭐지?
음,
그리고 그 여권이면 다 되는 줄 알고 우리는 비자라는 법을 모르니까 여권은 아는데 비자라는 거 모르니까 아, 여권만 들고 다니면 전 세계를 다 돌아다녀.
음, 음,
엄청 부러운 거지. 그렇게만 생각하고.
그 상상도 못하죠, 우리는.
나는 지금 어떨 때 보면, 내가 우리 북한의 엄마한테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닌데, 이게 나라를 잘못 태어남으로써 사람이 내가 다른 게 아니라 상대방이 나의 관념, 관점이 달라지는 이런 거예요.
응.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국에 오니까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람이 태어나면서 두 가지를 선택 못한대.
맞아.
태어나는 나라 선택 못하고 부모를 선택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근데 저희는 선택한 거예요, 언니.
<laughs> 우리나라 선택.
우리는 목숨을 걸고 다시 태어났어요.
맞아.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후배들 이제 하나원의 교육을 많이 들어가잖아요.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이라고.
맞아. 맞아.
태어나는 나라는 선택 못했지만 살아갈 나라를 선택한 사람들이다.
그렇지.
자신감을 가지고 나가서 열심히 일만 하면 대한민국 누가 여러분들 깔보지 않는다고.
그럼. 그렇지.
우리 대한민국 분들은 이제 선진국 마인드를 장착하기 시작했잖아요. 북한에서 왔다고 그래서 깔보지 않아요.
맞아.
오히려 뭘 도와줄까요?
맞아요. 맞아요.
응.
진짜.
그래서 열등감 하나원 나가면서부터 열등감 굿다리 거 다 집어 던져라.
음.
무조건 겸손한 태도로 하나부터 다시 배운다라는 자세로.
그렇지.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성공한다.
우리 북한 친구들이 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두려움이 먼저 앞서서 물어보면 누구도 다 가르쳐 줄 건데 먼저 나를 두려움에 꽁꽁 똘똘 묶어놔가지고 안 물어보는 거야.
음, 자존심 상해.
응.
응, 응, 맞아요.
그게 자존심이 아니거든. 응.
근데 북한이 그렇잖아요, 언니. 뭐 물어보면 딸리는 거로 생각하고 진다고 생각하고 이러는데, 예, 오히려 한국은 많이 물어봐야 돼요.
모조리 봐. 그렇지, 모조리라 그러고.
진짜 똑똑한 사람은 많이 물어봐야 돼요.
진짜, 진짜. 어, 맞아.
그러면 여기로 많이 정보가 들어와요.
그렇지. 막 실시 없이 이게 그냥 세야 돼. 어디 가도.
그렇죠. 거기다 또,
뭡니까? 물음표는 무조건 달아야 돼.
우리나라 분들은 또 얼마나 친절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우, 진짜.
설명해주고. 진짜 언니랑 수다 떨다 보니까 제가 정말 다른 사람이 되어 있네요.
맞아요.
예, 진짜 어떤 나라에 태어나서 어떤 교육과 어떤 시스템 안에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저희처럼.
진짜. 맞다니까요. 어, 그렇지. 맞아요, 맞아.
예, 어떤 분이 뭐 정유나가 요즘에 계속 TV에 나오는 거 보니까 이뻐지던데 채널 A한테 감사해라 막 그런 얘기 하던데 맞아요.
어,
그 카메라에 자꾸 들이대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 살 좀 빼야 되겠다.
맞는 거지. 응. 그렇지.
날씬하게 돼야지만 화면에는 이쁘게 나오는구나.
맞아.
그 미경 언니가 저보고 저 예민아 이건 뭘 했을까? 계속 고민했대요.
맛있는 거 골라 먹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탄수화물 안 먹을까, 건강 챙겨 먹을까.
음, 음,
이게 피부색이 예뻐지니까 안 예쁠 수가 없어요.
맞아요. 피부가.
피부색이 예쁘면 거기다 조금만 아이라인 발라 그려도 예쁘고, 다 예쁜 거예요.
음, 맞아요.
이게 우리는 북한에서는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뻐지는 게 뭐야, 그냥.
중국 사람들이 그래서 한국 사람 하면 생머리 이쁘면 한국 사람으로 판단하더라고.
맞아.
그 이렇게 쓰레빠 신고 다니고 막 이게 출근하게 어떻게 대충 입었는데 못 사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한국 사람이라고. <laughs> 그 정도니까 한국의 위상이 정말 날로 올라가고 이러한 대한민국에 와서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미경 언니가 중국에서 봤던 한국 사람들은 어땠는지 저희가 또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미경 언니 TV, 백미경 TV도 가셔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꼭 해주세요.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